안녕하세요. 토토라디오입니다. 이번 회차 같은 경우에는요, 프리뷰 없이 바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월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 높은 회차인 것 같습니다. 구십구 퍼센트가 이월, 일 퍼센트가 이제 한 독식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많아봐야 일 등이 한 다섯 명 이내지 않, 않나 싶은데요. 왜냐면 이제 잡리그가 있거든요. 컨퍼런스 리그 하고 이제 유로파인데요. 그래서 유로파는 뭐 그렇다 치고요. 컨퍼런스 리그 같은 경우는 이제 잡리그에 이제 좀 속한다고 봐야 되거든요. 이 잡리그가 있는 그런 축구 승부패 같은 경우에는요, 이월이 많이 됩니다. 일단 어디로 경기가 흘러갈지 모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요. <clears throat> 일단 뭐 준비는 일단 해봤는데요. 일단 간단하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번 회차 같은 경우는 뭐 거의 <clears throat> 그냥 쉴까 하다가 그래도 좀 그래도 안 하면 좀 허전하고 그러니까요. 일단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간단하게요. 간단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멤버십 안내죠. 주말에 한해서 이제 프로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월 구백구십 원입니다. 매우 저렴한 가격이라고 할 수 있죠. 시간 관계상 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로서 토폴라 대 야기. 토폴라 같은 경우는 세르비아 리그 팔 위입니다. 야기는 폴란드 리그 이 위고요. 서로 간에 지금 폼은 <clears throat> 좋지 않습니다. 토폴라도 일 승 이 무 이 패, 야기도 일 승 이 무 이 패로서 좋은 폼들은 아니거든요. 야기 같은 경우는 리그 우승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고요, 지금. <clears throat> 토폴라 같은 경우는 이제 강등권이기 때문에요. 서로 간에 자국 리그에 집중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일 차전이, 일 차전이기 때문에요. 그나마 이제 홈팀이 좀 유리하지 않나 싶습니다. 토폴라 승 예상합니다. 두 번째 경기로서 첼레 대 아포엘. 첼레 같은 경우는 슬로베니아 자국리그 오 위, 아포엘은 시프러스 자국리그 오 위입니다. 아포엘 같은 경우에는요, 피오렌티나에게도 좀 승리한 좀 강자거든요. 십육 강 직행을 좀 아포엘 같은 경우는 아쉽게 못했는데요. 첼레가 고전하지 않나 싶습니다. 첼레 패 예상합니다. 세 번째 경기가 몰데 대 삼록. 상대 전적이요, 이 승 영 무 영 패로서 몰데가 좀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전력상 우위에 있고요. <clears throat> 이건 뭐 더 이상 뭐 비교할 자료도 없고요. 그냥 몰데 승으로 그냥 일단 때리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안 들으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이런 거는요.
네 번째 경기가 페렌츠 대 빅토리아. 페렌츠 같은 경우는 헝가리 이 위, 빅토리아는 체코 이 위입니다. 빅토리아 스트라이커 바솔린이 이제 출장 정지로 못 나온다는 게 지금 뼈가 아픈 부분이거든요. 그러나요, 토토시키명 주장 결장팀이 이긴다를 대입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 잡리그에 좀 속하는, 속하기 때문에요. 이것을 도입을 좀 해볼 필요는 있, 있다는 얘기죠. 페렌츠 패 예상합니다. 다섯 번째 경기가 미트윌란 대 소시에다드. 미트윌란 같은 경우는 덴마크 이 위, 소시에다드, 소시에다드는 이제 스페인 칠 위거든요. 자국리그 우승 노리고 있죠, 미트윌란. 자국리그에 더 신경 쓰지 않나 싶습니다. 어차피, <clears throat> 어차피요. 우승은 힘들어요. 어차피 유로파 우승은 힘드, 힘듭니다. 미트윌란 전력으로는요. 뭐 자신도 알고 있을 거예요. 자, 자신 그 감독도 알고 있을 겁니다. 선수들 비롯해서 뭐 팬들을 비롯해서 뭐 우승은 유로파 우승할 전력은 아니라는 건 뭐 다들 알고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자국 리그에 더 힘쓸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지금 자국 리그 우승하느냐 못하느냐 지금 뭐 기로에 서 있거든요. <coughs> 죄송합니다. 지금 감기가 좀 덜 나가가지고요. 아. 주전 골키퍼 올라 올라 선수 이제 부상이라 수비에 약점이 있, 있거든요. 미트윌란이요. 미트윌란 패 예상합니다. 여섯 번째 경기 페네르바체 대 안더, 안더레흐. 페네르 같은 경우는 터키리그 이 위, 안더는 벨기에 리그 사 위입니다. 페네르바체의 골키퍼 리바코비치와 풀백 멀더의 부상으로 인한 수비 전력 약화가 있습니다. 안드레, 안드레 같은 경우는요, 에독이 부상에 따른 공격력 저하가 있고요. 페네르바체의 수비 전력이 지금 약한, 약하긴 했습니다만은요. 홈이고요. 전력상 페네르바체가 우위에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경기가 꼭 이상하게 사고로 좀 치는 경우가 있긴 있는데 일단 페네르바체 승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페네르바체 승 예상합니다. 일곱 번째 경기 헨트 대 베티스. 헨트 같은 경우는 벨기에 육 위, 베티스 같은 경우는 스페인 십 위입니다. 리그 간의 격차가 있죠. 아무래도 벨기에하고 스페인. 그러나 헨트를 만만하게 봐서는 안 되는 얘기거든요. 베티스 같은 경우는요, 지금 삼 일 뒤 리그 경기가 있기 때문에요. 롯데 돌릴 가능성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리고 원정이기 때문에 수비적으로 하고 이제 홈에서 결판 내려는 그런 전략을 쓸 수 있거든요. 그다음에 베티스가 풀 전력으로 나오진 않을 것입니다. 아마. 헨트 무 예상합니다.
여덟 번째 경기가 바나루카 대 루블라냐. 바냐는 보스니아 이 위, 루브, 루블라냐는 슬로베니아 리그 일 위입니다. 바냐의 데스포토비치, 이 선수가 득점력이 있는 선수거든요. 자국리그에서 지금 열 골 넣고 있고요. 한번 기대를 걸어보지, 길어보, 기대를 걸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홈이고요. 일단 일 차전은 일단 홈이 유리합니다. 비슷한 전력이라고 봤을 때는요. 바냐루카 승 예상합니다. 아홉 번째 경기가 오노피아 대 아니 오모니아 대 파포스. 오모 같은 경우는 사이프러스 리그 삼 위고요. 파포스는 사이프러스 리그 일 위입니다. 같은 리그에 속해 있습니다. 상대 전력이요. 홈에서 칠 승 오 무 삼 패로 오모니아가 강한 면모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공수의 조화가 올 시즌 좋거든요. 파포스 지금 리그 일 위인데요. 자국 리그 쉽게 패하지 않을 듯 싶습니다. 오모니아 무 예상합니다. <clears throat> 열 번째 경기가 코펜하겐 대 하이덴하임. 코펜하겐 같은 경우는 덴마크 리그 일 위고요. 하이덴은 독일 리그 십육 위입니다. 자국 리그 지금 우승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거든요. 코펜하겐. 지금 미트윌란과 승점이 좋, 같, 같습니다. 지금. 자국 리그 강등권 하이덴하임. 두 팀 모두 지금 자국 리그에 힘써야 할 때거든요. 두 팀 모두 로테이션을 돌릴 가능성이 존재하기 때문에요. 코펜하겐 무 예상합니다. 열한 번째 경기가 트벤테 대 보데. 트벤테 같은 경우는 네덜란드 육 위, 보데는 자국 리그 아직 시작 안 됐습니다. 시작 전입니다. 노르웨이가 리그를 저희하고 이제 같이 하더라고요. K리그하고 같은 시점에 시작을 해서 같은 시점에 좀 끝나, 끝나, 끝납니다. 유럽인데도 불구하고 일단 뭐 기후의 영향이 뭐 있겠죠. 아무래도 노르웨이인데요. 아무튼 간에 리그 수준 차이가 나단 얘기죠. 네덜란드하고 노르웨이 리그 수준 차이가 있습니다. 트벤테의 샘 스테인, 이 선수 무서운 선수거든요. 이십 경기 열일곱 골 넣고 있습니다. 이 선수를 주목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트벤테의 승 예상합니다. 열두 번째 경기가 알크마르 대 갈라타사라이. 명문 팀들끼리 대결이거든요. 알크마르, 네덜란드 삼 위고요. 미르딩크, 마이쿠마 부상이라는 점이 뼈가 아픈 부분입니다. 갈라타사라이, 터키 일 위고요. 산체스, 토레라, 오시멘 출전 정지로 못 나옵니다. 두 팀 모두 이제 핵심 전력이 지금 좀 못 나오게 됐어요. 지난 맞대결은 이제 무승부고요.
지난 맞대결에서 좋은 폼을 보여줬던 산체스, 오시멘 못 나옵니다. 갈라타사라이의 산체스, 오시멘이 못 나오는 것이 좀 타격이 있을 듯 싶습니다. 알크마르의 페로 선수, 이 선수는 좀 무서운 선수거든요. 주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국리그 열두 골이죠. 알크마르 승 예상합니다. 열세 번째 경기가 피에이오케이 대 에프씨에스비. 피에이오케이 같은 경우는 그리스 사 위, 에프씨에스비 루마니아 일 위입니다. 자국리그 우승 노리고 있죠. 에프씨에스비. 이 자국리그 이 위하고 이제 일 점 차고요. 삼 일 후 리그 경기에 있기 때문에요. 원정이기도 하고 에프씨에스비가 롯데 놀릴 가능성이 굉장히 커, 커 보입니다. 일단은요, 일 차전이기 때문에요. 이 원정팀들은 수비에 좀 집중할 필요가 있, 집, 집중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 큽니다. 일단은 원정팀들은 이제 수비에 집중하고 이제 홈으로 돌아오면 이제 공격적으로 그런 전술을 펼칠 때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아무튼 간에 피에이오케이 승 예상합니다. 마지막 경기죠. 포르투 대 로마. 명문팀들끼리 대결인데요. 포르투갈 같은 경우에는 포르투갈 리그 삼 위고요. 로마는 이제 이태리 리그죠. 세리에 리그 구 위입니다. 자국 리그는 이제 우승은 조금 이제 힘들, 힘들다고 봐야 되죠. 명문팀들인데 이제 우승은 이제 자국 리그는 힘들어요. 유로파에 이제 진심으로 임할 두 팀입니다. 이게 포르투도 그렇고 로마도 그렇고요. 일단 유로파 우승을 목표로 삼고 있는 팀, 두 팀이기 때문에요. 굉장히 치열한 경기가 예상이 됩니다. 치열한 경기는 일단 무승부가 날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 일단 포르투 무 예상합니다. 이렇게 해서 축구승무패 열네 경기를 또 바쁘게 모두 마쳐봤습니다. 앞서 얘기했듯이요. 이월의 냄새가 굉장히 강하게 풍기는 가운데요. 독식 아니면 많아봐야 다섯 명 이내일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거든요. 그만큼 이변이 많이 일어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일단 <clears throat> 이 잡리그 같은 경우는요. 일단 이, 이월에 많이 일어납니다. 일단 뭐 이렇게 맞춰보고요. 모두 감기에 좀 조심을 해주시고요. 저는 주말에 또 축구승무패 그리고 또 멤버십 가입자 여러분들에게 이제 슈퍼프로토를 또 제공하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를 또 해보겠습니다. 지난 회사 저희가 포르투가 좀 아쉽게 한 골 나게 됐는데요. 계속해서 일단 고배당을 좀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일단 뭐 손해는 아마 안, 안 나지 않나 싶습니다. 일단 기-, 지금 저번 주에도 이제 십구 점 육 배가 들어갔거든요. 어떻게 뭐 열심히 좀 준비를 해봐가지고요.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아, 이번 주 주말에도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